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공고남 두 명으로 찾아왔습니다. 오크입니다.
자, 좋습니다. 자, 오늘의 기업은 어디죠?
네. 어, 설명해 주실 겁니다.
푸르덴셜 생명보험 인사 담당자 김정은이라고 합니다.
아, 인사팀이세요.
어,
네, 맞습니다.
몇 년 차시죠?
들어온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습니다.
아, 지금 눈에서 엄청 반짝반짝. 네,
어,
괜찮나요?
유리가루가 박혀 있어요.
음.
푸르덴셜 생명보험사 어떤 회사죠?
생명보험사고요.
아, 그쵸.
네.
생명보험사.
<laughs> 저희가 푸르덴셜이라는 뜻 자체가 그 신뢰를 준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거든요.
음,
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탄탄한 회사고요.
어, 어, 음,
작년 구월에 케이비금융그룹에 저희가 한 가족이 되었어요.
어, 어떤가요?
음,
편입 전이 좋은가요? 편입 후가 좋은가요?
편입 전후 다 너무 좋은데요, 저는.
음, 아니, 말로 말고 눈빛으로 말씀해 주세요.
<laughs>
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성장을 추구하는 그런 역동적인 회사예요.
음, 음. 어떤 식으로 성장을 좀 하고 있는 회사인 거죠?
지금 현재 저희 글로벌 진출도 준비 중에 있고요.
음, 음,
그리고 또 상품의 다각화를 굉장히 많이 꾀하고 있습니다.
어,
야, 안정적인 회사인 반면에 굉장히 성장을 추구하는, 제 군대 때 처음 들었던 얘기가 생각나네요.
그쵸. 어떤 얘기였죠?
식사 시간에 천천히 빨리 먹어.
와, 진짜, 그러니까 타 생명보험사 대비하여 어, 우리 푸르덴셜 생명보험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?
네. 어, 네. 저희는 업계 최고 수준의 지급 여력을 뽐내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. 금융소비자연맹 선정 좋은 생명보험사 십일 년 연속 일 위. 이게 십일 년 연속 일 위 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
와, 삼성생명, 교보생명 다 제치고 십일 년 연속 일 위.
네, 맞습니다.
아, 진짜요?
어,
네.
어, 쉽지 않은 건데, 그쵸?
기관에 따라 이게 좀 많이 달라져요.
어, 기관에 다 다른 거예요?
<laughs> 여기는 금융소비자연맹 선정.
어. 아,
그리고 우수 인증 설계사 십삼 년 연속 일 위에 빛나는 굉장한 성장 가능성이 있는.
어.
아니, 그리고 제가 좀 찾아보니까 라이프 플래너라는 개념을 국내에 처음 도입한
음,
어, 맞습니다.
보험사라고 하더라고. 이런 거를 말씀해 주셔야지.
아, <laughs>
면접에서 이런 걸 얘기해야 붙는 겁니다.
어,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? <laughs> 그럴 것 같아요.
네. 네.
자, 아무튼 그만큼 우리한테 잘 알려져 있진 않지만 아는 사람들은 아는 알짜 보험사다, 이렇게
음, 그쵸.
네.
설명할 수 있겠죠.
형이 설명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
자, 합격이죠?
<laughs> 그죠?
감사합니다.
아.
저희가 이제 견실한 회사라는 것을 철수 형을 통해 들었어요.
네.
들었는데 회사 장점부터 먼저 말씀을 해주시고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회사길래 우리가 지원해야 될까요?
그러니까요. 예.
음.
첫 번째는 자기 개발에 대한 성장과 지원을 전폭적으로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직무교육비라든가 자격증을 취득하면 그 취득한 비용에 대한 지원도 아낌없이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 직원 다 밀리의 서재 구독권도 부여해주고 있습니다.
어, 이거 타인도 대여 가능한가요?
어.
저 한 번만이라도. <laughs>
<laughs> 빌려주시는 거예요?
복지 포인트를 저희가 연 이백칠십만 원 업계 최고 수준으로 저희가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음.
봉급에 이백칠십만 원도 하면은 와, 엄청난 수준인데? 이거 아무데나 쓸 수 있는 건가요?
정말 아무데나 쓸 수 있습니다.
어디 쓰셨죠?
네, 저는 운동하고요. 먹는 거에 썼습니다.
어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이백칠십만 원을 <laughs> 운동하고 먹는데.
음.
저희 푸르덴셜이 보험업계 최초로 스마트 오피스를 도입을 했거든요.
음. 음.
스마트 오피스라면 어떤 거죠?
따로 지정되어 있는 좌석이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 아침에 오면은 원하는 자리를 이제 선정을 해서 그
어.
음.
자리에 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
어, 불편하시죠?
아니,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제가 원하는 자리에
근데
어.
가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인기 좌석이 있어요?
네, 좀 창가 자리라든가.
창가
네.
아, view 좋은데 이런 데나 아니면 화장실 가까운 데가 진짜 황금좌석이야.
자리, view 좋은데. 어. <laughs> 냄새 나잖아요, 화장실은.
어, 그런 데가 좋은 데야.
<laughs> 아, 그쵸, 그쵸. 그 상시 재택근무 이건 또 뭐예요?
저희가 재택근무도 이제 부서별로 정해져 있는 비율이 있긴 해요.
어.
하지만 상시로 저희가 재택근무 할 수 있는 기회도 좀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
보통 금융회사들이 제가 아는 친구도 저 보험회사인데 재택근무를 한 번도 안 했다 그러더라고.
아, 코로나에도.
어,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보수적인 분위기 때문에 재택근무를 안 하는 회사가 있는데.
음. 음.
음.
좀 더 약간 좀 자유로운 분위기?
네, 아무래도 좀 더 그런 분위기를 추구하고 있어서 그 스마트 오피스 환경에 맞춰서 캐주얼 복장으로도 좀 입을 수가 있습니다.
맞아요? 음. 어, smart office and casual이다.
네.
또, 어, 장점 뭐가 있을까요?
어떻게,
저희 또 시차 출퇴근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
시차 출퇴근제.
음.
옵션이 무려 일곱 가지나 되고요.
와, 보통은 한 두세
네.
와.
가지거든요.
네. 아침 일곱 시부터
네.
어,
시작되고요.
어, 네.
삼십 분 단위로 시작되는 거구나.
삼십 분 단위로 있고요. 제일 마지막 그 타임이 열한 시입니다.
와, 열한 시 출근 이거
열한 시.
네.
개꿀이다.
네.
사실 저희가 더 궁금한 건 연봉이에요, 연봉.
네. 인턴분들의 한 달 기본급은 삼백만 원입니다.
어.
그 다음에 이제 전환되면은 정규직 초봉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고.
맞습니다.
정규직 초봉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?
한 사천만 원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사천만 원 플러스 이백칠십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요?
네.
아니면 다 포함된 게 아니라?
맞습니다. 거기에 플러스 성과급.
아.
와, 확실히 문과들은 정말 금융권에 가야 이 정도 숫자에 되는 연봉을 받을 수가 있어요.
음. 음, 음.
그렇죠?
그러니까 뭐 다 합치면은 뭐 오천에 육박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.
그렇지. 정말 잘 될 때는, 그렇죠?
예.
음.
채용 공고가 떴다 그래요.
음.
네, 저희 이번에 채용 연계형 인턴 사원을 모집하게 되었습니다. 총 네 가지 모집 분야가 있고요. 첫 번째로는 고객 영업 마케팅 부분이고요.
음.
계리 상품 자산 운용 부문이고, 디지털 아이티 부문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영관리 부문. 모집 분야별로 한 분야에 지원하시는 게 원칙이고요. 오 개월간의 인턴십 기간을 거치시고 나서 심사를 통해서 정규직으로 최종으로 채용이 될 예정이에요. 정규직 배치 부서는 인턴십을 본인이 수행한 부서와 다를 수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자, 채용 공고 에이에스엠알. 아무래도 저희 문과 같은 경우에 눈이 가는 거는 역시나 이 고객 영업 마케팅 부분 요건 것 같아요. 그렇죠?
저희 회사에는 엘피랑 지에이라는 두 가지 채널이 있어요.
어.
영업 전략과 영업 그런 제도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업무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잠깐만, 엘피랑 지에이
음.
얘기하셨던 것처럼 라이프 플래너.
라이프 플래너, 어, 어.
네, 네.
아.
지에이는 제너럴 에이전시, 영업
대리점? 아,
아, 대리점, 아, 제너럴
대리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
대리점.
에이전시.
같습니다.
아,
어.
네.
알겠습니다. 이 두 가지 채널이 있고, 자, 그 다음에 뭐 다른 직무들도 간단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
계리 상품 자산운용 부문.
음.
이제 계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보험회사의 그런 전반적인 위험을 평가, 진단, 분석을 하고 또 보험 상품의 그런 인허가 업무랑 책임 준비금 등을 산출하는 그런 업무를 좀 담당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자산 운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고객으로부터 그 납부받은 보험료를 투자하고 운용하는 직무라고
음.
음.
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
야, 이게 이제 보험사 이런 자산운용 파트가 있는 줄 모르는 취준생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, 이번 기회를 통해서
음.
음.
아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다음에 이제 디지털 아이티 부분이에요.
케이비금융그룹의 한 가족이 됨으로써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그런 거에 굉장히 저희가 또 힘쓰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저희가 또 아이티 전문가나 또 디지털 전문가가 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.
음, 음.
어, 자, 그럼 이 경영관리 부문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경영지원 직무 맞죠?
음.
그런 일반적인 경영관리 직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음. 음.
어, 그럼 전형 절차가 어떻게 되죠?
우선은 서류 접수부터 먼저 받게 되는데요. 지원서와 함께 이번에는 처음으로 자기소개서 영상을 좀 저희가 받아보려고 해요.
어. 음.
자기소개 영상을 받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.
관상을 보나요?
아무래도 요즘 코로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좀 뵙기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도 있어서 저희가 자기소개서 문항은 조금 축약을 해서 좀 줄이지만 대신에 좀 더 영상을 통해서 어, 다양한 분들을 좀 많이 뵐 수 있는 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어, 일 분이 생각보다 되게 짧더라고요.
음. 음. 음.
저도 한번 테스트 해보긴 해봤었거든요.
음.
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짧아서 많이 부담을 정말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.
음, 음. 그쵸, 짧아. 음.
그래서
그게 충분히 매력적이고 푸르덴셜 생명보험과 더 핏한 지원자일 수 있는데 사실 이력서에 안 담길 확률이
네. 맞습니다.
음, 아, 근데 부담 가질 수밖에 없어.
높으니까 이게 음.
왜냐면은 막 내가 프리미어를 또 배워야 되나, 막 애프터 이펙트에서 막 효과 넣어야 되나 이런 부담을 가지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, 어, 내가 마이크도 또 구매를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.
음. 아. 아, 편집 기술. 아, 그쵸.
어, 전혀, 전혀 필요 없고요.
어.
파일 크기가 또 한정적이기 때문에
어,
어.
<laughs> 네, 무조건 아무런
그러네.
음.
기술 없이 그냥 네, 스마트폰 하나면 됩니다.
휴대전화 하나로 찍어서 그냥 보내면 되는 거죠.
어.
그럼 이력서랑 자기소개 영상을 내고, 그 다음에 이제 인적성 및 면접 보고, 그 다음에 인턴 전형 진행하는 거죠.
네.
오 개월 이후에 그 다음에 최종, 최종 정규직 입사.
야, 시월이에요, 시월.
이게 몇 월인가요? 시월 십일. 아, 자, 그렇습니다.
영상이 이제 사월에 업로드가 되는데 신입은 시월에 뽑혀요.
어? 자, 그때까지 인턴직을 또 수행하는 거다 보니까 오 개월 동안.
오 개월이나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가 합격에 대한 꿀팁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 저는 근데 그게 궁금해요.
음.
자기소개 영상도 또 이런 모습이면 좋겠다 싶은 게 있을 수도 있어요.
음.
그쵸?
샘플 같은 거.
아, 샘플 같은 거 어떤 모습을 좀 표출하면 좋을 것 같을지.
음.
아니, 사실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부담 안 가지고 그냥 면접 복장을 입고 그냥 나에 대한 일 분 자기소개 있잖아.
어? 네. 네네. 네네.
면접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 일 분 자기소개.
음, 음,
그거를 그냥 할 것 같은데? 나는 진짜 막 신생들이 너무 막 의욕이 넘쳐서 여기서 완전 너무 특별함을 보이려고 이상한 막 각도를 찍는다거나 자기가 특별해 보이려고 이런 무리수를 두면 제가 봤을 땐 좀 위험합니다.
음, 음, 음. 아, 개성 있게. 그냥 정면, 정면샷?
아니, 그렇지. 정말 나의 특별함은 평범한 나의 이야기로도 드러낼 수 있어야 되는 거야.
그렇죠, 그렇죠. 아, 어. 약간 좀 하두리 각도는 어떨까요? 그래서 뭐 자기소개에서부터 이제 면접에 이르기까지 어떤 강점을 좀 어필하면 좋을까요?
음.
아무래도 지원자분들께서 지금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어차피 뭐 인사 담당자는 이력서 많이 받으니까 그냥 대충만 읽는 거 아니야?
음, 음, 음,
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
그렇죠. 음,
에이, 신입생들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설마.
네.
저희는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 직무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여태까지 해왔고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, 그리고 또 만약에 푸르덴셜과 함께 하게 된다면 본인의 또 꿈과 또 자기 개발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보여주시면 뽑힐 확률이 높아집니다.
<laughs> 아, 음, 음, 음. 사실 근데 이게 채용 전환형 인턴이잖아요.
네.
경력직을 뽑는 것도 아니고 이게 유관 경험을 쓰는 게 사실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경험이 없는 분들도 지원해서 합격을 해야 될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한 팁이 있을까요,
네.
어.
혹시?
이 직무가 정말 무슨 업무를 하는 건지를 먼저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.
음,
왜냐면 좀 직무에 따라서 원하는 역량이라든가 무슨 업무를 하는지 좀 더 공부를 기본적으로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이제 인사팀으로서, 어, 다른 영상이나 다른 뭐 그런 자료에서 볼 수 없을 그런 소소한 팁 같은 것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.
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한테만 줄 수 있는 팁 뭐 있을까요?
그렇죠. 어,
소소한 걸 수도 있는데요. 저희 회사 이름이 푸르덴셜 생명보험인데요. 간혹 가다가 푸루덴셜로
아, 아,
푸르덴셜.
이제 작성을 하시는 분들이 좀
푸르덴셜.
어, 어,
계시더라고요.
어,
이 영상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는
어,
음.
어, 사명 실수는 어, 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으로
어, 어.
야, 이거 꿀팁이네.
꿀팁을 드립니다.
음.
푸르덴셜.
네.
탈락의 결정적 사유가 될 수 있나요?
어, 당연하죠.
아, 진짜요? 아,
네.
사명 틀리는 건 정말 이거 위험한 거야.
회사에 대한, 어, 네.
푸르덴셜 생명보험. 자, 이렇게 이제 뭐 푸르덴셜 생명이 어떤 회사인지, 그리고 채용 공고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설명 주셨는데, 어, 마지막으로 이 지원을 앞두고 있는 지원자들에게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음, 음,
우선 이렇게 대규모로 저희가 채용 연계형 인턴 사원을 모집하는 게 좀 처음이에요.
음,
이번에 직무에도 저희 인사부 이제 인턴 사원도 이제 뽑게 되었거든요.
음,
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많고, 어, 얼른 만나 뵙고 싶습니다.
음.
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